안녕하세요. 오늘은 왕복 엔진의 작동 원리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왕복 엔진은 우리가 여기 보는 것 같이 사행정 오 현상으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 부분은 이제 우리가 피스톤이라고 얘기합니다. 피스톤이 어, 여기 지금 어, top center 어, 상사점과 어, bottom center 어, 하사점 부분. 그래서 어, 혼합가스를 연료와 공기를 일 대 십오로 이론적인 혼합비를 어, 흡기 밸브가 열리면서 어, 하사점으로 어, 실린더 내에 예, 혼합가스를 예, 갖게 됩니다. 자, 여기 지금 보시면은 어, 이게 실린더죠. 실린더 어, 내부가 어, 이렇게 어, 최적 부피로 어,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 내부 안에서 피스톤이 스트로크 행정을 갖다가 <clears throat> 하게 되고, 여기에 보시면은 흡기 밸브, 흡기 밸브의 locker arm이 밸브를 갖다가 누르고 열고 닫고 이렇게 하게 되죠. 또 스프링이 있고, 배기 쪽에 마찬가지로 밸브를 누르고 스프링 힘에 의해서 또 원위치로 닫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우리가 밸브라고 얘기하죠. 밸브. 밸브는 이렇게 생겼고, locker arm 부분에 아까 같이 얘기했듯이 어, stellite stem 부분을 갖다가 누르게 되면 압력에서 열리고 스프링에 의해서 어, 닫히게 되고, 이게 상하 운동을 갖다가 연속적으로 어, 하게 됩니다. 이제 어, 밸브라고 하죠. 이와 같이 어, 아이오 intake 오픈됐다. 그래서 흡기 밸브가 열려 있다는 얘기죠. 오픈되고, 그 다음에 어, 흡입되면서 계속 열리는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어, 압축 어, 행정 어, 보면은 이제 에이비씨 이후에 어, 흡, 흡기 밸브가 어, 닫히게 됩니다.
그때 이제, 어, exhaust, 어, 배기 밸브가, 어, close, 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다음에, 어, 압축 행정으로 올라가면서, 어, 지금 피티씨, 어, 대략 이십에서 삼십 도, 어, 그 사이에서, 어, ignition, 어, 점화가 그 일어나게 돼요. 음, 그래서 흡입과 그 압축에 대한 행정, 어, 스트로크가 되면서 이것이, 어, 한, 어, 과정 행정 부분에서는 백팔십 도 프로펠러가 돌아간다. 음, 그 반바퀴가 되겠죠. 그 흡입 압축 부분에서, 어, 일 회전 삼백육십 도 한 바퀴가 회전됐다고, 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점화가 이루어진 다음에, 어, 화염 전파면이 예온열이 확산이 되겠죠. 되면서 그 다음에 top center에서 하사점으로 내려올 때, 어, 에이티씨 십 도 부근에서, 어, 최대의 힘이 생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육십 킬로그램 per 제곱센티미터의 최대 힘으로, 어, 어, 피톤의, 어, 그 면을, 이 면을 갖다가 피톤의 면을, 어, 누르게 됩니다. 누르면서, 어, 여기에서, 어, 지금 이 부분이 이제 우리가 피톤의 핀이 되죠. 어, 연결되어 있는, 어, 어, connecting rod, 이제 이렇게 연결됐어요. 그래서 이 압력 힘을 connecting rod가 받아서 이 아래쪽에는, 에, 크랭크 샤프트 축을 갖다가 회전 운동을 갖다가, 어, 돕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expansion, 폭발이라든지 또 팽창, 어, 동력 요 과정을 거쳐서, 어, 실제적인, 어, power lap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power lap 부분에서, 어, 일을 마치면은, 어, 그 다음에 그 내반의, 예, 열은, 어, 배기 밸브를 통해서 exhaust open이 되면서, 어, 방출하게 되죠. 그래서, 어, 여기서 일은 끝난 겁니다. 그래서 배기가스가 열을 빨리, 예, 외부로 방출을 갖다 시키기 위해서, 어, 그 다음에 아래쪽 하사점에서 또 피스톤이 예, 상사점으로 top center 쪽으로 어, 배기 열을 갖다가 방출합니다. 이때 이전에 아까도 말씀드린 것 같이 어, intake open이 미리 이루어지게 되고, 여기서 어, 지금 우리가 폭발 과정과 어, 배기 부분에서도 어, 마찬가지로 백팔십 도 회전이 프로펠러가 이루어지게 되면은 일 회전이 되겠죠. 삼백육십 도. 그래서 어, 두 어, 과정에 대해서 일 회전, 일 회전, 그래서 이 회전이 된다. 그래서 칠백이십 도 어, 프로펠러가 어, 이 회전을 하는 그런 일이 예, 되겠습니다. 여기서 밸브 오버랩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밸브 오버랩. 그래서 무슨 우리가 아이오 플러스 어, 이씨가 되겠죠. 닫혀있는 각도 부분이 지금 몇 도냐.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이 부분이 십 도가 된다. 여기서도 마찬가지 십 도가 된다. 십 플러스 십 하게 되면은 몇 도가 됩니까? 이십 도가 되겠죠. 이십 도의 밸브 오버랩을 갖게 된다. 그래서 밸브 오버랩은 우리가 실린더 최적 효율을 어, 많은 혼합가스를 갖다 미리 받고, 어, 그 다음에 배기 부분에서 어, 닫혀야 되겠죠. 어, 이런 부분과 또는 어, 배기 부분 밸브를 냉각시키는 그런 효과를 에, 갖게 됩니다. 또 단점이 있다 하게 되면은, 어, 연료의 소모가 이 미리 이전에, 어, 흡입돼서 들어오기 때문에 연료 소모도 크고, 또 흡기 밸브가 미리, 에, 열리기 때문에 이때 저속 상태가 되면은, 어, 아직 타고 있는 남아있는 그 불꽃이 연료를 따라서 앞쪽으로 이동하게 되면은, 어, 이 부분이 우리가 백파이어, 어, 역화 현상이 일어나서 인테이크 밸브 쪽으로, 어, 불꽃이 나가게 되는, 어, 그런, 어, 일들이 나타나게 됐죠. 그래서 밸브 오버랩이, 예, 가장, 어, 시험에도 이제 많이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어, 여기서 지금 흡기 밸브 아이씨가 여기서 십 도에서 어, 닫힌다 하게 되면은 흡기 밸브가 지금 열려 있는 각도는 몇 도 각도인가 계산을 하게 되면은 백팔십이죠. 그래서 백팔십에다가 플러스 미리 열려있던 십 도, 그 다음에 비비씨 이후에 에이비씨 후에 닫힌 각도 하게 되면은 실제로는 이백 도 정도가 흡기 밸브가 작동되고 있다는 걸 갖다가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도 흡기 밸브가 지금 열려있는 각도는 몇 도 각도인가, 이 부분도 상당히 시험에 많이 나오는 부분이 되겠죠. 다음에 여기 실제 우리가 동력 파워 랩 과정이 나오죠. 이 부분을 우리가 어, 파워 랩 과정, 파워 랩 과정은 우리가 상사점, 상사점에서, 상사점에서 여기 지금, 어, 지금 배기 밸브가, 어, 열려있는, 어, 각도가 대략 육십 도 정도 된다. 그러니까 동력의 파워 힘을 갖다가, 어, 주어지는 각도는 몇 도 각도인가, 파워 랩이라 하죠. 이거는 우리가 실제 요 한 과정 행정에서 백팔십에다가 마이너스, 어, 배기 밸브가 열려서, 어, 압력이 다, 어, 파워가 출력이 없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어, 육십을 갖다가, 어, 마이너스 시키게 되면은 백이십 도 정도에서, 어, 출력 파워 힘을 가질 수 있다. 이렇게 이해가 되죠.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음, 파워 랩 부분과 흡기 밸브가, 어, 열려있는, 어, 각도라든지 또는 우리가, 어, 밸브 오버랩 부분이, 어, 지금 몇 도 각도가 지금 아이오 이씨에서 이루어졌는가, 이 부분이 이제, 어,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어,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관의, 에, 이상 연소, 어, 현상, 어, 보시면은 지금 밸브 오버랩 부분도 백팔십삼 페이지 부분이 이제 지나가고 백팔십사 페이지 부분에 기관의 이상 어, 연소 현상이 예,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상 연소 현상은 우리가 detonation, detonation, 또 이상 폭발, 빵빵 일어났다든지 이걸 갖다 우리가 또 노크, 또 knocking이다, 또 이렇게 어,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세 가지가 하나로서 이루어지고 이것은 자연 발화에 의해서 점화플러그가 작동된 이후에 어느 한 고열 부분에서 자연 발화, 그래서 이것을 갖다 우리가 self ignition이라는 얘기는 self ignition, 고압에 의해서 자기 발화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갖다가 우리가 얘기한다. 그러면 조기 점화는 무엇이냐? 조기 점화는 점화 플러그가 작동되기 이전 여기 보시면은 igniter, igniter 점화 플러그입니다. 이것이 점화 플러그가 작동되기 이전에 뜨거운 부분, 이게 점화 플러그 부분에 어떤 손상에 의해서 열이 있든지, 조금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intake 밸브로 오버랩 때 연소 현상이 일어나서 pre-ignition이라고 하죠. Pre-ignition, 조기 점화가 일어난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도 실린더 내부 온도가 급격히 또 상승되면서 또 피스톤이라든지 connecting rod 이런 부분이 파괴되는 그 원인이 있죠. 그래서 detonation이라든지 조기 점화에 대한 방지법은 우리가 연료의 옥탄가를 anti-knock성으로 사용한다든지 또는 흡기 manifold, 흡기 manifold의 실린더 온도를 제한하는 방법이 있죠. 그래서 이제 뭐 흡기 manifold, 그래서 이것은 이제 기화기에서 흡기 밸브로 가는 그 manifold라는 이거 어, 파이프 도관을 갖다가 어, 얘기합니다. 그래서 실린더의 또 온도, 실린더의 온도를 어, 또 너무 높게 하지 말고 제한을 갖다가 둬서 하는 방법, 이런 방법을 갖다가 어, 갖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어, 좋아요와 어, 구독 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강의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